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행복농장에 왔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아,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눈이 소복히 쌓여가지고 <laughs> 볼품없는 행복농장이 정말 행복한 농장으로 변해 있어요. 눈이 소복히 쌓였어요. <laughs> 온 세상이 하얀 눈꽃 잔치를 벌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눈이 오면 불편한 점도 있지만 이런 경치들이 아주 멋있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또 오늘 또 행복을 모두가 듬뿍 받아가세요. 공짜입니다. <laughs> 아, 유채싹들 너희들 또 눈이 확 덮여 있다. 아, 그러네요 또. 아, 이제 겨울이 다 끝나가나 했더니 강한 추위가 다시 오나 봐요. 그러나 이 시기는 오래 가지 않겠죠? 아, 그럼 금방 지나가겠지. 시련의 시기는 오래 가지 않는다. 그러나 역경을 견디는 사람은, 강한 역경을 견딘 사람, 역경을 견디는 강한 사람은 오래 간다라고 했어요. 오늘도 훅 들어오냐? <laughs> 아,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저희들한테 시련을 주고 있잖아요. 눈이 내리고 더 꽁꽁 얼고 기온이 차갑게 내려가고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시련의 시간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곧 우리가 이런 시련의 고통을, 역경을 이겨나고 나면 우리의 화려한 모습은 아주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야, 아름답다. 아주 새파란 삭이 아주 멋있게 자라고 있네. 이렇게 모두가 탄성을 지르면서 행복해, 행복해하는 웃음을 환하게 지을 것입니다. 이 행복농장에 오셨으니까 오늘도 행복한 마음, 기쁨, 희망과 소망을 듬뿍 받아가세요. 아니, 날이 추워서 그런지 우리 주인님이 <laughs> 입이 얼었나 봐요. <laughs> 말이 자꾸 꼬이고 제대로 이어지지가 않아요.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항상 그래도 너그럽게 봐주세요. 아이, 우리 주인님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저희들도 이런 역경을 견디면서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눈 속에 푹 파묻혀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속에서 희망과 꿈을 커다랗게 키우면서 따뜻한 봄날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곧 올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죠? 그렇게 올 것이라는 것을. 오늘은 까치도 어제처럼 소리를 내지 않고 반겨주지 않네요. 추워서 다 웅크리고 있나 봐요. <laughs> 그렇지만 행복농장은 여전히 팡팡 잘 돌아오고 있습니다. 웃음을 전해주고 기쁨과 행복을 전해주는 행복농장, 저의 유채싹들 걱정하지 마세요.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나올 것입니다. <laughs> 아, 이준이 또 저리 가야죠. 아, 그럼 나무들과 숲과 구름과 바람과 하늘을 벗삼면서 또 얘기를 해봐야죠. 아, 그럼. 아, 시래기들 모습이 아주 멋있다. <laughs> 아, 주인님, 날씨가 추워요. 괜찮습니까? 아, 입이 좀 얼고 말이 잘 헛돌고 그러긴 한데, 아, 괜찮아. <laughs> 다들 이해해 주시겠지. <laughs> 아, 그런 걱정 안 해. 다들 이해해 주시니까. <laughs> 너그럽게. 그래요. 이렇게 춥지만 오늘 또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지내면 날씨는 차갑지만 마음은 따뜻해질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서 스스로 한계를 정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한계는 존재하지 않아요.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아니, 나는 못해. 내가 이런 것을 어떻게 해? 아, 이렇게 추운 날 뭐하러 나가? 집에서 이불 꽁꽁 <laughs> 둘러싸면서 누워있지. 따뜻한 방 안에서. 그럴 필요 뭐 있어? <laughs> 에이, 추우니까 안 가. <laughs> 너무 추워. 아니, 그렇게 말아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스스로, 아, 여기까지만 할 수 있고 다, 다음부터는 그 넘으면 할 수가 없어라고 해버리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지. 우리 마음속에 모든 것이 존재하니까. 아, 그 옛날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할 때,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할 때 지도상에는 경계선이 있어가지고 그 너머로 가면 낭떠러지가 있고 모두 목숨을 잃을 것이라고 해서 그 지도상 바깥으로는 절대 가지 않았잖아. 근데 어떻습니까? 콜럼버스는 가고 가고 가다가 결국은 신대륙을 발견했잖아요. 아메리카 대륙을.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마음에 어떤 우리가 스스로 한계를 정하지 않으면 절대 우리 마음에 어떤 한계가 없어요. 아, 에디슨이 그 수많은 실패 속에서도 결국은 성공했잖아요. 엄청난 기술들을. 만약 그가 한계를 두어버렸다면 마음속에서 아, 나는 여기까지밖에 안 돼. 절대 더 이상 할 수 없어 라고 그렇게 해버렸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여러 가지 혜택들을 정말 누릴 수 없을 게, 없게 될 것이에요. 진짜 그분들은 대단한 분들이에요. 아, 주인님, <laughs> 날씨가 추우니까 말이 꼬여요. <laughs> 천천히 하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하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생각을 해줘야지. 너희들하고 나하고만 관계가 아니니까. 아, 그러면. <laughs> 아, 이것도 마음의 한계를 정하면 안 되잖아요. 주인님하고 유채싹만 같이 얘기한다고 한계를 정해버리면 딱 거기에 한계에서 머물러서 제대로 되지 않잖아요. 아, 그렇지. 야, 너희들이 여기서 써먹네. 아, 나는 너희들한테 한시도 빠짐없이 그렇게 배워야 돼. 그 배워야 발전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니까. 사람 가치는 어떤 것을 성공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성장해 가느냐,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또 우리는 매번 생각에 여러 가지 것들을 심어요. 생각은 심은 대로 자란다고 했잖아요. 땅에다 곡식을 심듯 우리 생각에 어떤 걸 심든 간에 잘 자라납니다. 그런 어떤 것을 심냐에 따라서 성패가 완전히 갈라져요. 갈라져요. 우리 마음속에 성공을 심으면 정말 성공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고, 실패를 심으면 정말 실패가 눈으로 드러나게 돼요. 나는 반드시 이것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정말 아름답고 멋진 우리의 삶의 미래가 환하게 펼쳐질 것이다. 반드시 나는 성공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 우리들이 계획하고 마음먹고 원하는 것을 향해서 차근차근 걸어가면서 정말 멋진 날들을 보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에이, 나는 할 수 없어. 아이, 나 같은 사람이 아무런 능력이나 아무런 재주도 갖고 있지 않고, 아, 이렇게 보잘것없는 사람이 뭐를 하겠어. 에이, 해보나 마나야 뻔해. 되지 않아. 그렇게 우리 마음속과 생각에 심어버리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 속에 정말 좋은 것을 심어야 돼요. 긍정적이고 발전적이고 가치 있고 삶을 풍요롭게 가꿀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심어줘야 돼요. 그래야 점차 성장하고 점차 우리가 가치 있는 비전을 이뤄내서 야, 멋진 삶을 살고 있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이게 멋진 바위들 있잖아요. 참 멋있다, 아름답다, 이렇게 말하듯이 우리 생각도 정말 아름답고 성공적이고 가치 있는 생각들을 심어야 우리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행복농장에 오셨죠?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러나 몸 움츠리지 말고 활짝 피고 웃음을 커다랗게 웃어보세요. 나는 오늘도 행복해. 행복한 무엇이라도 끌어올 수 있어. 희망적인 어떤 것이라도 끌어올 수 있어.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오늘 하루가 달라지고 내일이 달라지고 모레가 달라지고 한 달, 일 년, 오 년, 십 년 그렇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게 해봅시다. 같이. 우리 주인도 많이 부족해요. <laughs> 같이 한번 계속 그렇게 나가봐요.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우리들 모습이 정말 새롭게 변모하는 모습을 볼 것, 보게 될 것이에요. 성장하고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면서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나무들이 바람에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자, 오늘 하루도 기쁘고 행복한 미소로 듬뿍듬뿍 행복을 받아가세요. 배당 받아가세요. <laughs> 저 유채싹들은 본래의 집으로 눈속에 푹 파묻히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행복하세요. 안녕.